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반짝이는 별들 너머 미지의 세계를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까만 우주를 유영하고 저 멀리 달 표면에 인류의 발자국을 남기는 꿈말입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깊이 자리한 오래된 염원일 텐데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우주 여행이라는 개념이 불과 100여 년 전만 해도 그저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치부되며 세상의 비웃음거리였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 우주로 날아간다는 것은 미치광이나 할 법한 황당한 상상에 불과했죠. 과연 무엇이, 어떤 불굴의 의지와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인류의 가장 허황된 꿈을 현실의 문턱으로 이끌기 시작했을까요? 한 장의 낡은 삽화 속 달나라 여행이나 초라한 실험실에서 연기만 뿜어내다 실패한 초기 로켓의 영상을 보노라면 그 깊은 호기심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기는 단순히 로켓 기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누가 먼저 우주에 갔는지를 나열하는 과학 다큐멘터리가 아닙니다. 인류가 상상 속 꿈을 향해 얼마나 처절하게 도전하고 수많은 실패를 딛고 앞으로 나아갔는지 그 과정 속에 숨겨진 드라마와 결정적인 순간들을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았던 인간 정신의 위대함, 그리고 우주여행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는 여정이죠. 지금부터 불가능해 보이던 우주를 향한 인류의 위대한 도전을 함께 떠나보실까요? 우주여행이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던 시절, 지구의 중력은 마치 거대한 쇠사슬처럼 인류를 묶어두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과학자들은 공기 없는 진공 상태에서 비행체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 지구의 강력한 인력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우주비행은 쥘 베른의 소설 속에서나 가능한 말 그대로 SF에 불과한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고개를 젓던 바로 그 시대에 남몰래 우주를 꿈꾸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냉소적인 반응과 과학적 한계를 뛰어넘어 오직 자신만의 비전을 굳건히 지켜나갔습니다. 러시아의 한 학교 교사였던 콘스탄틴 치올코프스키는 낡은 서재에 틀어박혀 고독하게 우주 비행이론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액체 연료 로켓의 가능성을 처음으로 제시하며 다단계 로켓의 개념까지 구상했죠. 1903년 그의 논문 반응장치를 이용한 우주공간 탐험은 먼 훗날 우주시대를 열 중요한 씨앗이 되었지만 당시로서는 그저 한 괴짜의 몽상으로 여겨졌을 뿐입니다. 세상은 그의 아이디어를 비웃었고 심지어 동료 과학자들조차도 그의 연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어두운 밤바다를 홀로 밝히는 등대지기처럼 미래를 향한 빛을 조용히 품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로버트 고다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매사추세츠주의 작은 작업실에서 수년간 홀로 로켓 실험에 매달렸습니다. 1926년 고다드는 세계 최초로 액체 연료 로켓을 성공적으로 발사하는 데 성공합니다. 불과 몇 초간 하늘로 솟구쳤다 떨어진 작은 로켓이었지만 이는 인류가 우주로 향하는 첫걸음을 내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달 여행은 허황된 꿈이라는 조롱 섞인 신문기사 헤드라인이 그의 노력을 비웃었죠. 뉴욕타임스는 고다드가 진공 상태에서 로켓이 추진력을 얻을 수 없다는 뉴턴의 법칙을 이해하지 못했다고 비판하기까지 했습니다. 초기 로켓 발사 시도는 대부분 연기와 함께 폭발하거나 겨우 몇 미터 날아오르다 추락하기 일쑤였습니다. 실험실에서 터져나오는 불꽃과 좌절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우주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인류가 얼마나 무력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들이었죠. 이처럼 콘스탄틴 치올코프스키와 로버트 고다드 같은 초기 선구자들은 세상의 비웃음과 과학적 한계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서 고독하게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들의 비전은 당대에는 이해받지 못했지만 바로 그들의 통찰력과 끈질긴 노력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던 우주여행의 지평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씨앗을 뿌렸고 그 씨앗은 훗날 인류를 달로 그리고 더 먼 우주로 이끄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로켓 기술이 어떻게 냉전 시대의 불꽃 속에서 군사적 목적과 체제 경쟁의 도구로 급부상하며 우주 개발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게 되는지 그 극적인 서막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고독한 꿈을 꾸던 선구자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지만 그들이 뿌린 로켓 기술의 씨앗은 뜻밖의 거대한 불꽃 속에서 놀랍도록 빠르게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이념 대결, 냉전이라는 거대한 격랑 속에서 말이죠. 우주를 향한 열망은 이제 국가 간의 생존 경쟁이라는 새로운 차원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의 포화가 채 가시기도 전 로켓은 더 이상 단순히 하늘을 나는 실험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독일의 과학자 베르너 폰 브라운의 지휘 아래 개발된 V2 로켓은 인류 역사상 최초의 탄도미사일로 도시를 파괴하는 무시무시한 존재로 군림했죠. 이 치명적인 무기는 수많은 인명피해를 낳았지만 동시에 로켓이 지닌 엄청난 잠재력을 전 세계에 섬뜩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전쟁이 끝나자마자 승전국들은 이 최첨단 기술과 함께 관련 과학자들을 확보하기 위해 은밀하고도 치열한 경쟁을 벌였죠. 특히 미국과 소련은 V2 로켓 기술을 흡수하고 베르너 폰 브라운 같은 핵심 인력들을 자국으로 데려오기 위해 전력을 다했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 이념적 대립으로 얼어붙은 세계는 이제 우주를 향한 새로운 패권 경쟁의 서막을 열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1957년 10월 4일 전 세계는 경악과 함께 충격에 빠집니다. 소련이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를 성공적으로 지구 궤도에 올려놓은 것이죠. 지름 58cm의 작은 금속 구체였지만 이 위성이 지구를 돌며 내뿜던 삐삐삐 하는 단순한 신호음은 미국 사회 전체를 공포와 불안에 휩싸이게 했습니다. 미지의 존재가 머리 위를 맴도는 듯한 심리적 압박감이었죠. 소련이 우주 개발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갔다는 사실은 단순한 과학적 우위를 넘어 공산주의 체제의 우월성을 과시하는 강력한 정치적 선전 도구로 활용되었습니다. 미국인들은 자신들의 기술력이 뒤처졌다는 충격과 함께 소련의 미사일이 언제든 자신들의 머리 위로 떨어질 수 있다는 현실적인 위협을 피부로 느끼기 시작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은 뒤늦게 우주 개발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1958년 나사를 설립하고 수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필사적으로 소련과의 격차를 줄여나가려 했었죠. 그리고 1961년 5월 25일 존 F. 케네디 대통령은 역사적인 연설을 통해 전 세계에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1960년대가 끝나기 전에 인간을 달에 보내고 무사히 지구로 귀환시키겠다는 담대한 목표를 제시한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과학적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냉전시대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자존심을 걸고 공산주의 진영에 맞서는 거대한 체제 경쟁의 선전포고와 다름없었죠. 달 착륙은 이제 국가의 명운을 건 상징적인 목표가 된 것입니다. 미국과 소련 양국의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은 밤낮 없이 로켓 개발에 매달렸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아껴가며 수많은 계산과 설계, 실험이 반복되었고 끊임없는 좌절 속에서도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노력이 이어졌죠. 그들의 연구실과 공장에서는 땀과 열정이 뒤섞여 타올랐고 한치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정교한 기술들이 하나둘씩 탄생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 양국의 이념적 우위를 증명하려는 필사적인 의지의 결과였던 거죠. 우주 경쟁은 이제 인류의 오랜 꿈을 현실로 만드는 거대한 동력이 되었지만 동시에 인류의 가장 어두운 시대가 낳은 역설적인 산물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치열한 경쟁이 어떻게 인류를 달로 이끄는 위대한 도약으로 이어지는지 그 숨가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류가 꿈꿔온 달을 향한 거대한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숨막히는 순간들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소련이 우주 개척의 선두를 달리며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과 유인 우주선을 쏘아올린 후 미국은 이 격차를 따라잡기 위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규모의 프로젝트를 가동하게 됩니다. 바로 아폴로 계획이었죠. 인류를 달에 보내겠다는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담대한 선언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를 넘어 수많은 과학자와 기술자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는 거대한 도전으로 변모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도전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1967년 아폴로 1호가 발사대에 서 있던 순간 훈련 도중 발생한 화재는 3명의 우주비행사들을 앗아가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인류의 꿈을 실현하려던 여정은 엄청난 희생과 함께 시작되었죠. 이 비극은 나사 관계자들과 전 세계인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더욱 철저한 준비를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인류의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으니까요. 나사는 좌절 속에서도 오직 달만을 바라보며 연구와 개발에 매진했습니다. 그 결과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로켓 중 하나인 새턴 V 로켓이 탄생했죠. 마치 거대한 빌딩이 하늘로 솟아오르는 듯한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하는 새턴 V는 인류를 달까지 데려다줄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 거대한 엔진이 뿜어내는 불꽃과 굉음은 단순한 발사를 넘어 인류의 염원과 기술력이 한데 뭉쳐 폭발하는 순간이었을 겁니다. 수십만 명의 인력이 동원되어 만들어낸 이 경이로운 기계는 인류의 가장 원대한 꿈을 싣고 우주로 향하는 문을 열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 끝에 드디어 1969년 7월 20일 인류의 위대한 도전이 절정에 달합니다. 아폴로 11호가 달 착륙선 이글을 분리하고 고요한 달 표면으로 서서히 내려앉던 그 순간 지구의 모든 시선은 관제탑의 긴박한 카운트다운과 우주비행사들의 교신에 집중되었죠. 이글이 착륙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전 세계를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기에 충분했습니다. 수억 명의 사람들이 흑백 TV 앞에 모여 숨죽이며 이 역사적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경이로움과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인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발자국이 달 표면에 새겨집니다. 닐 암스트롱이 달에 첫 발을 내디디며 남긴 명언은 아직도 우리의 귓가에 생생하게 울려 퍼지죠. 이것은 한 인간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거대한 도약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착륙을 넘어 인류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한계를 극복하고 상상력을 현실로 만든 위대한 승리의 선언이었습니다. 달 위에 찍힌 그 작은 발자국은 인류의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는 거대한 기념비가 된 것이죠. 전 세계는 환호했고 인류는 드디어 우주 시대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냉전 시대의 이념적 경쟁이 인류를 달로 이끄는 강력한 동력이었다면 이제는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 국가 주도의 치열한 경쟁을 넘어 민간 기업들이 우주 탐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거죠. 그 선두에는 바로 스페이스X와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로켓을 한번 쏘아 올리면 다시 사용할 수 없어 엄청난 비용이 들었지만 스페이스X는 팰컨 9분 로켓의 수직 착륙 기술을 통해 재사용 로켓 시대를 열었습니다. 마치 항공기가 이착륙하듯 로켓이 다시 지구로 돌아와 착륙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경이로움 그 자체였죠. 이 기술은 우주 여행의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우주를 더욱 대중적인 공간으로 만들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제 우주여행은 소수의 국가 엘리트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민간 우주 관광객들이 우주 비행 훈련을 받고 우주 정거장에서 생활하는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죠. 화성 탐사선들이 끊임없이 우주를 누비며 새로운 정보를 보내오고 앨런 머스크와 같은 비전가들은 인류가 화성에 정착하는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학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인류의 문명이 지구라는 한계를 넘어 우주로 확장되어가는 거대한 흐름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우주개발이 국가 간의 생존 경쟁과 이념적 우위를 위한 도전이었다면 현재의 민간 우주시대는 인류가 지구라는 한정된 공간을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미래와 생존을 위한 확장이라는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주를 향한 발걸음은 단순한 기술 발전의 역사를 넘어 인류 문명의 진화 과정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우주 여행은 이제 단순한 관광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인류의 존재론적 질문에 답을 찾고 무한한 지식과 자원을 탐험하며 어쩌면 지구를 넘어선 새로운 터전을 찾아 나서는 인류의 가장 위대한 여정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푸른 행성 밖의 무한한 우주를 다시 한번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인류의 꿈은 언제나 그 별들 너머에 있었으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